이번에 가는 곳은 춘천 박사마을 캠핑장이다. 춘천으로 캠핑을 가서 첫날 하루는 날 잡고 종일 레고랜드에서 놀 계획을 세웠다. 캠핑을 갈 때마다 뒷자리에서 매번 자는 우리 집 대장을 보면 안전운전을 위해서라도 뜬 눈이 그려진 안대를 씌워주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다. 춘천 중도 지역에 세워져 그동안 유물에 대한 보호 이슈, 그만한 가치가 있는 건지 항상 논의 대상이 되는 입장료, 운행 도중 이십 분간 서버린 롤러코스터, 그리고 하루 만 팔천 원으로 사악하기로 소문난 주차비. 에버랜드는 정문 앞 주차장이 하루 종일 주차가 만 원이고 그나마 셔틀버스를 운영하는 주차장은 무료로 운영 중이다. 돈을 주고 놀러온 사람에게 주차비를 받는 것 자체도 이해가 안 되지만 만 팔천 원이라는 금액도 선뜻 납득하기 힘든 부분이다. 아참, 이 부분은 레고랜드에서 주차 금액을 일월 칠일자부로 만 삼천 원으로 낮췄다. 내가 주차하고 나면서 관리자급으로 보이는 사람이 지나가길래 세상에 무슨 주차비가 만 팔천 원이야, 완전 도둑놈 심보네 라고 투덜댔는데 아마 그 얘기를 듣고서 주차비를 낮춘 게 아닌가 생각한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렇다는 증거 있습니까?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레고랜드에 대해 에버랜드 연간 회원 육 년 차인 우리 가족 관점에서, 지극히 주관적인 관점에서 직접 레고랜드를 경험하기 위해 오늘 이곳에 왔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결국 개인의 차이에 따라 호불호가 나뉠 거라 보지만 마치 결혼처럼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되는 느낌적인 느낌이라면 해보고 후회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생각해본다. 아침부터 서둘러 출발해 춘천 레고랜드 주차장에 아홉 시 반에 도착했다. 레고랜드 먹거리 가격이 사악하다는 얘기가 있어 춘천에서 김밥이라도 사가려고 했으나 가는 길에 먹을 만한 걸 파는 곳이 없어서 이번엔 경험상 레고랜드에서 먹어보자 마음으로 갔는데 입장하여 출출해 첫 주문을 하면서부터 바로 후회했다. 들어가기 전 가방 검사를 하는데 이건 위험 소지품을 보는 거고 먹거리나 음료, 캔맥주 등도 가능하니 미리 준비해 가길 추천드린다. 입구에 도착하니 드디어 실감이 나기 시작한다. 입구에 배치된 레고 조형물들을 보니 나조차 설레기 시작했다. 주변을 봐도 모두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고 목소리도 한껏 격양되어 있었다. 온라인으로 예매한 표를 보여주면 유니폼을 입은 직원들이 손에 도장을 찍어주고 입구에선 도장을 찍은 손등을 보여주면 입장을 시켜주는 방식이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거대한 레고 공룡이 떡하니 버티고 있고 그 아래 레고탈을 쓴 사람들이 같이 사진을 찍어주고 있다. 줄을 서서 사진을 찍기엔 아직 사람들이 얼마나 온 건지 가늠이 되지 않아 어트랙션부터 타고자 얼른 발길을 재촉했다.
주말에 사람들로 붐빌까 걱정되어 금요일에 왔는데 결과적으로 참 잘한 일인 듯하다. 하물며 금요일 입장표는 주말보다 저렴하다. 일단 어트랙션 자체가 많지 않을 뿐더러 에버랜드에 비하면 줄은 훨씬 짧은데 기다리는 시간이 훨씬 많다. 음식점과 마찬가지로 어트랙션도 회전율이 좋아야 하는데 대부분의 어트랙션이 회전율이 떨어져 기다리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길었다. 롤러코스터에 큰 뜻이 없다면 동선을 오른쪽 길로 이동해 레고시티부터 가길 추천드린다. 요일마다 차이가 날 수도 있으나 시간대별로 어플로 대기시간을 확인해 봤을 때 롤러코스터 포함 대부분 대기시간이 십 분 미만인 반면 해상경비 아카데미, 웨이브 레이서가 꾸준히 삼사십 분의 대기시간을 보여 레고시티부터 우선적으로 이용하는 게 좋을 듯하다. 어트랙션별로 설명을 넣었는데 조르기 지수는 아이가 또 타고 싶다고 졸라댄 걸 정량적으로 수치화하였다. 대기줄에 레고판이 있길래 이걸 가지고 노는 사람이 있을까 싶었는데 이내 줄을 서 기다리다가 이건 꼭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장 회전율이 떨어지는 대표적인 어트랙션 중 하나로 처음에 이 짧은 줄이 정말 삼십 분이나 기다려야 하는 건가 싶었는데 정말로 삼십 분 이상을 대기하고 나서야 탈 수 있었다. 배를 운전한다는 게 우리에겐 처음 보는 어트랙션이고 여타 놀이동산에서처럼 레일을 따라가는 게 아니다 보니 자유도가 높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 있다. 배도 레고처럼 만들어져 있어 아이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처음에 아이를 운전시키다가 빠져나오기 힘든 상황에서만 내가 운전을 했는데 이십오 년 무사고인 나에게도 이 배의 운전은 결코 쉽지 않았다. 커브길에 직각으로 걸려 한참을 빠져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두어 번 발생했다. 국내에서 흔히 접할 수 없는 어트랙션이기에 이건 꼭 타봐야 한다. 하지만 큰 스릴은 없는지라 다시 또 대기를 해가며 타고 싶은 생각은 들지 않는다. 키가 작은 친구들은 주니어 드라이빙 스쿨을 이용하면 된다. 다행히 우리 아이는 키가 딱 백십육 센티미터 정도라 탑승이 가능했다. 아이가 재밌다고 다섯 번이나 탄 어트랙션이다. 세 살 때부터 유아 전동차를 타서 그런지 가장 좋아하는 어트랙션이고 다른 지역에 갔다가도 다시 돌아와 탑승을 한 곳이다. 차량이 레고처럼 되어 있어 아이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어트랙션이고 개인적으론 실제 레고 마을의 도로에서 자유롭게 운전이 가능해 어른인 나마저도 같이 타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였다. 다만 처음 탈 때 교육을 받는 건 이해가 가는데 바로 또 타러 가서도 교육을 받아야 한다. 때문에 다시 타려고 할 때마다 교육 대기 시간, 교육 시간, 탑승 대기 시간 등으로 기다리는 사람이 없다 하더라도 기본 이십 분 정도는 매번 기다린 듯하다. 게다가 출구에 나오는 길 매장에서 아이 사진을 넣고 드라이브 라이센스 발급이 가능한데 그 가격이 무려 이만 오천 원이라는 순간 내 귀를 의심했다. 아무리 사진을 넣었다고 하더라도 결국 종이 쪼가리인데 이 가격에 발행을 한다는 게 과연 실제 발급을 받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의문이다. 개인적으론 한 번 교육받은 아이는 에버랜드 키재기 도장처럼 표시해줘 이중으로 교육받는 걸 면제해준다던가 아님 선심을 더 쓴다면 사진을 넣은 라이센스 버전은 판매를 하더라도 사진을 넣지 않은 라이센스를 별도 발급해 바로 탈 수 있게 한다면 더 좋지 않을까 싶다.
최고로 따무.
나는 엄청 타고 싶었으나 아이가 입구까지 가서도 안 탄다고 버텨 결국 타보지 못한 비운의 어트랙션이다. 처음 동선을 레고시티로 잡으란 주된 이유도 바로 이곳 때문인데 평일이라 사람이 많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매 시간 체크해봐도 꾸준히 사십 분 이상 대기시간을 보인 곳이다. 하물며 롤러코스터보다 이곳의 대기시간이 항상 길어 되도록 이것부터 해치우는 게 좋을 듯하다. 타보진 않았지만 사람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아 보였다. 뭔가 시원하게 수상스키를 타고 막 내려온 듯한 느낌으로 나오더라. 인근에 물폭탄 버튼이 있는데 어느 정도 물이 차 활성화가 되면 버튼을 눌렀을 때 물폭탄이 터져 하늘로 물이 치솟는다. 이것만으로도 이것은 이미 아이들의 인기 스팟이 된 듯하다. 개인적으론 난 이게 제일 좋았다. 에버랜드 스페이스 투어의 몬스터 패밀리와 비슷한 포디 영화인데 의자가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포디가 에버랜드보다 훨씬 더 실감이 났고 바람, 물, 버블, 조명, 인공눈 등의 다양한 특수효과로 수준 높은 퀄리티를 보여준다. 닌자고, 더 라이브와 같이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서 그런지 경찰이 도둑을 잡는 과정이 매우 실감나고 위트 있게 표현되었다. 더운 날이라 그런지 시원하고 재밌고 편하고 해서 다시 나가기 싫을 정도였다. 매시 정각부터 삼십 분마다 상영하니 잘 맞춰가 대기시간을 줄이는 게 중요하다. 보고 나오면 다들 말은 안 하고 에? 어? 음? 같은 감탄사로 한참을 말하게 된다. 출구에서 핫도그를 팔아도 장사가 잘 될 듯하다. 왜인지는 직접 영화를 보고 경험해보길 강추드린다. 포디 영화관을 나와서 조금만 더 가면 레고랜드 익스프레스가 나온다. 먹을 거나 마실 걸 들고 탈 수 없으니 미리 처리하고 탑승하길 바란다. 실제로 타는 시간은 십 분 남짓, 오다 가다 도착하는 걸 잘 맞춰 타면 바로 탈 수 있다. 에버랜드의 페스티벌 트레인만 타다가 이걸 타보니 뭔가 그동안 이코노미만 타다가 일 등석을 탄 느낌이 든다. 레고랜드 전체를 한 바퀴 빙 둘러보며 갈 수 있는데 레고랜드가 그렇게 큰 건 아니라 십 분도 안 되게 타는 듯하다. 나무나 꽃들이 좀 더 우거졌으면 훨씬 멋졌을 텐데 레고랜드 자체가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아 수목들이 아직 작기만 하다. 건널목마다 안전바가 내려오고 안전요원도 각각 대기 중인데 항상 다들 환하게 웃어주면서 손을 흔들어주는 게 보기 좋았다. 이 기차를 타고 가면서 다음에 어디 가볼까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을 듯하다. 하지만 운영이 좀 미숙해서인지 실제 우리가 탄 기차가 갈 때 마지막 코너를 돌기 전 건널목에 안전바가 내려오지 않아 기차가 한동안 멈춰서 있기도 했다. 다행히 곳곳에 기술자분이 대기 중이신 건지 이 분 정도 뒤에 바로 출발할 수 있었다. 기차의 문제가 아니라 안전바의 단순 오작동이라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진 않았다. 어쨌든 한 번은 꼭 타봐야 할 레고 기차. 다른 어트랙션은 아이가 타는 게 주력이라면 아무래도 이 파이어 아카데미는 아빠의 역할이 가장 클 듯하다. 얘기만 들었을 땐 내가 가장 기대했던 어트랙션인데 왠지 여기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왜인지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이런 건 사람이 좀 있어야 서로 경쟁도 붙고 재미가 있을 텐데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우리 가족만 있어 홀로 진행했다. 액티비티 자체로는 매우 훌륭하다. 가족들이 합심해서 소방차를 타고 펌프질로 불타는 건물까지 이동한 다음 펌프질로 물을 분사하여 건물에 불이 난 곳을 제압하고 다시 돌아오는 건데 괜히 텐션이 올라 급하게 진행하다가 체력만 바닥나고 말았다.
나오는 길에 멋진 소방관과 물줄기 등 레고로 보기 좋게 구현되어 있었지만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넉다운되고 말았다. 언제 이만큼 저질 체력이 된 건지 다시 한번 몸관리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했다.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해적의 바다 구역엔 사람이 많았다. 레고로 만들어진 해적선을 타고 물총을 쏘는 어트랙션인데 어트랙션 주위에도 대항군 역할을 할 수 있게 물총이 배치되어 있어 배틀이라고 불릴 만큼 처절하게 물총 싸움을 할 수 있는 곳이다. 직접 어트랙션을 타지 않더라도 이 대항군 역할로도 충분히 재미있다. 밖에서 대항군 역할을 하면서 찬찬히 살펴보니 배에서 바깥쪽으로 향한 자리는 대항군과 재미있게 물총 싸움이 가능한데 안쪽에 앉은 사람들은 대항하는 사람들이 없어 그저 허공을 향해 물총을 쏠 뿐이었다. 만약 에버랜드였다면 양쪽 좌석 모두 대항군이 위치할 수 있게 설계했거나 아니면 아마 캐스터를 써서라도 자리 차별이 없게 했을 것 같은데 안쪽에 선택되어 앉은 사람들은 재미가 훨씬 반감될 듯 해 보였다. 만약 어쩔 수 없이 앉게 된다면 바깥쪽을 노리고 한 번 더 타보길 추천드린다. 특히 대항군 재미에 흠뻑 빠진 일부 아이들이 무아지경의 상태로 공격을 해대는데 얼굴에 정통으로 물세례를 맞다 보면 나도 모르게 욱할 수 있으니 그냥 마음 편히 다 젖는다고 생각하고 탑승하길 바란다. 여섯 번이나 타고 나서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던 아주 개미지옥같이 중독성이 강한 어트랙션이다. 밖엔 요런요런 즐길거리가 있으니 참고들 하시고 사람이 많을 땐 한 시간씩이나 기다려서 탄다고 하는데 우린 평일에 원래 비 소식이 있던 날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없어서 바로 탈 수 있었다. 이때쯤부터 그늘이 없는 뜨거운 날씨에 살짝 짜증이 올라오고 있었는데 마침 실내 어트랙션으로 앉아서 즐길 수 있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컨셉 자체가 에버랜드의 슈팅고스트와 비슷한데 슈팅고스트가 총을 사용해 유령을 잡는 컨셉이라면 닌자고는 이 네 명의 주인공들이 마스터의 부름을 받아 표창, 장풍 등을 날리면서 적들을 물리치는 컨셉인데 센서가 부착되어 있어 총이나 기구 없이 손으로 날리는 게 특이했다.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서 그런지 포디 자체의 구현이 매우 실감나고 스토리도 있어서 아이도 나도 매우 심취해 놀았던 어트랙션이다. 이걸 하다 보면 나같은 칠공팔공 세대는 북두신권의 주먹기합이 절로 나오게 되어 있다. 아이가 조르고 졸라 결국 여섯 번이나 탔는데도 질리지 않는 매력이 있다. 아이는 너무 심취한 나머지 캠핑장에 도착해서 자면서도 표창을 날릴 정도로 중독성이 있다. 타고 나오는 길엔 기념사진 출력이 가능하고 누가 더 적을 많이 처치했는지 점수 확인도 가능하다. 마침 나오는 길에 마스터가 포토타임을 하고 있었던지라 아이가 엄청 행복해하며 마스터에게 세 번이나 가서 사진을 찍었다. 어트랙션에 이렇게 스토리가 가미되니 중독성이 배가 되는 듯하다. 말 타는 어트랙션으로 별거 아닌 듯하지만 아이는 굉장히 좋아한다. 기존 말타기가 거의 회전목마나 동전 넣고 앞뒤로 움직이는 게 다였는데 이건 말처럼 앞뒤로 움직이면서 레일을 달리니 뭔가 새롭고 신기한 모양이다.
줄이 짧은 듯 보여도 대기 시간이 엄청나다. 지금 보이는 저 정도의 줄도 좋게 이십 분 이상 기다린 듯하다. 회전율이 낮아 사람을 기다리다 지치게 하는 어트랙션이다. 막상 타보면 재밌긴 한데 한 이 분도 안 되어 한 바퀴 금방 돌고 온다. 또 타자는 아이를 겨우겨우 설득해 내려올 수 있었다. 대기 시간만 아니었음 더 타보는데 또 이십 분을 기다리기엔 무리였다. 오후 세 시경 막바지가 되어서야 전망대로 향했다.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는 울집대장은 밑에서 기다리기로 한다. 돌아가며 천천히 상승, 하강하는 어트랙션으로 레고랜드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어차피 해당 어트랙션을 두 번이나 타는 사람은 없으니 동선에 따라 생각나면 타는 게 좋을 듯하다. 평일이라 사람이 많지 않다면 대기 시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탈 수 있다. 레고랜드는 에버랜드의 포시즌스 가든과 장미원을 합친 정도의 크기 정도이다. 개인적으로는 랜드도 시티도 아닌 village 정도로 이름을 지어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크기가 뭐가 중요하랴. 오늘은 아이가 가장 행복해한 날이다. 정상에 오르니 오늘 우리가 묵을 춘천박사마을 캠핑장이 강 건너 보인다. 하루를 꼬박 노른 터라 이대로 집에 운전해서 가긴 도저히 불가능하다. 지금 힘들더라도 바로 인근에 텐트를 치고 쉴 수 있다는 것에 안도할 뿐이다. 가장 늦은 쇼타임 세 시 반에 맞춰서 도착했다. 관람 전 대체 이게 어떤 스타일의 쇼인지 감이 안 잡혔었는데 알고 보니 일본의 전통 꼭두각시 인형극과 비슷한 거였다. 레고 닌자 주인공이 겪는 모험 스토리인데 조종하는 분들의 연습이 얼마나 고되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난 바로 잠이 들었다. 체력 소진이 너무 심해 스르륵 잠들어 버렸는데 한 번은 봐볼만 한 듯하다. 내부의 자리가 넉넉해 보이나 오늘같이 사람이 없는데도 극을 시작할 땐 거의 만석이었으니 참고하길 바란다. 결과적으로 우리 가족 모두 에버랜드에 질린 상태에서 레고랜드에 오니 훨씬 신선한 느낌이 든 건 사실이고 아이도 레고랜드가 더 좋다는 의견이었다. 하지만 줄을 서서 기다리면서 같이 대화를 나눴던 아버지들은 이 더운 날 그늘도 없고 합리적이지 않은 입장권과 주차비, 춘천이라는 지역적 한계 때문에 아이가 엄청 보채지 않는 이상 다시 올 리 있겠냐는 반응이 지배적이었다. 난 그저 오늘 하루 아이가 행복하게 보냈다는 것에 만족할 뿐이다. 다만 레고랜드를 더 잘 즐기기 위해선 줄이 짧아 보여도 대기 시간이 길다는 점, 물놀이 놀이기구를 타려면 우비와 크록스는 필수로 지참이 필요하고 체험형 놀이기구가 많아 대기 시간이 긴 레고시티부터 갈 것을 추천. 수목이 아직 많이 어려 여름엔 챙이 넓은 모자가 필수이며 무조건 사람이 적은 평일에 가도록 하고 먹거리나 음료는 챙겨가는 걸 미리 숙지하고 준비한다면 좋을 듯하다. 이렇게 오늘도 레고랜드에서 고단한 육아를 마치고 레고랜드 강 건너편에 위치한 춘천 박사마을에서의 캠핑 이야기로 다음 편에 다루도록 하겠다.